방금 176번째로 익사했음.
177번째로 나는 산소통 끼고 있어.
유아.
이걸 내가 언제 이 진리를, 무식이 유식을 이기기가 쉽다, 이 진리를 언제 알았냐면은 은별이와 대화할 때였어요.
싸이월드 아니었구나.
이야기 중에 죄송합니다. 아버지가 은별님이 무논리 왕이라서 왔는데 지구가 왜 둥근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나 논리 출중인데? 지구가 둥근 이유는요. 일단은요. 저 이거 다 정리해왔거든요. 머싸 오빠랑 싸우면서. 자, 지구, 지, 땅지, 구, 원구, 둥글 구. 그래서 둥근 땅, 지구예요.
아니 지구가 무슨 뜻이냐가 아니라 왜 둥근지 알려달라는 건데.
그래, 지구가 왜 둥그냐면 지구가 안 둥글 이유는 뭔데? 야.
봤죠? 이 모든 수를 다 가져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요. 아, 내가 보여줄게. 지금 이 자리에서 보여줄게. 돈 쓰지 마.
뭐요?
봐봐, 벌써 보이지? 여보세요?
네.
아, 근데 저기 뭐야, 저 시청자들한테 무논리가 얼마나 무서운지 실감을 시켜주기 위해서 너한테 전화를 걸었어. 자, 그냥 난 널 아니까 그냥 저기 할 거야. 넌 너가 생각한 대로 대답을 하면 돼, 그냥.
저 잠깐만, 핸드폰 배터리 충전기 좀 꼽아오고.
자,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자.
네.
자, 주제는 술을 먹으면 왜 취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.
작가님은 뭘로 할 거예요?
아니지, 아니, 네가 생각한 대로 먼저 말해봐.
저는 취한다에 할래요.
자, 술을 먹으면 취하는가 안 취하는가가 아니고 술을 먹으면 왜 취하는가에 대한 질문이야.
네. 아.
예 아니오가 아니고 질문의 논지를 흐리기 시작함.
아. <laughs> 씨발, 무슨 관찰일지 적는 것도 아니고. 술을 먹으면 취하죠.
그치. 술을 먹으면 왜 취할까? 일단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. 너의 논리대로 한번.
왜게요?
자, 질문자에게 질문을 그대로 다시 함.
<laughs> 뭐 하시는 건데요, 지금?
<laughs> 아니.
뭐 하시는 거예요? 저는 술을 마시면 취해요.
갑작스런 자기소개.
<laughs> 작가님, 저 빡치게 하려고 전화한 거예요?
<laughs> 아니야. 역으로 사람들이 왜 너한테 빡치는가를 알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.
아, 저는 일단 술을 마시면은 취하던데, 저는?
그게 왜 취해? 그러니까 왜? 어떤 이유 때문에 취하는 것 같아, 그게?
술을 마셨으니까요.
생각을 하지 않고 직관적임.
지코 조금만 키워주라.
자, 다음. 그래, 그러면은 다른 질문 해봐.
일단은 술을 먹으면요. 피에 술이 들어가잖아요.
응?
피에 술이 들어가잖아요.
피에 술이 들어가. 뭐 이거는
그래, 혈중 알코올이라는 멋진 말이 있네. 근데 혈중이 무슨 뜻이야? 술을 먹으면 혈중 알코올 농도가 되잖아요.
술을 먹으면 뭐지? 그러니까 술을 먹는다고 혈중 알코올 농도가 되는 건 아니고,
아까 혈중 알코올 농도라 했는데 애들이.
그러니까 혈중 알코올 농도가 높아지는 거지 혈중 알코올 농도라는 자체가 되는 게 아니야.
그쵸. 혈중에 어쨌든 혈중이가 술이 그게 되잖아요. 근데 이제 술은 증발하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이잖아요. 그리고 술은 불이 붙어요.
그치?
그만큼 이제 잉 이런 애들이란 말이죠.
높은 도수는. 잉이 뭐야?
<laughs>
자신만의 언어 유사 세종대왕. 그래서
근데 이제 피는 물보다 진하. 그 얘기 왜 나와?
가끔 스스로와 싸움. 이게 무지의 경지에 오르면 이렇게 돼요.
아, 그러니까 어쨌든 그렇죠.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취하는 거죠.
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은 술은 불에 타고 스스로 증발을 하려는 설정도 있고, 그 다음에 잉 하는 그런 느낌 때문에 우리가 혈중 알코올 농도가 되기 때문에 취한다.
네. 아니, 그 병신같이 정리해요 그거를. 아, 이게 질문이 애매해서 차라리 좀 확실한 거면 제가 잘 설명할 텐데 왜 취하냐는 말은
그리고 오케이, 그러면은 좀 확실한 주제는 네가 생각한 게 뭐가 있는데?
확실한 주제요?
어. 불은 왜 뜨거운가로 할까?
아, 그래요? 너무 쉽다 근데.
그래, 불은 왜 뜨거울까?
불이요, 작가님, 불이 어떨 때 일어나요?
불이 일어나는 이유는 많지.
저 온도가 너무 높아지거나 강한 마찰이 있거나 촉발되거나 스파크가 일어나거나 너무 많잖아요?
열이 올라서 어쨌든. 그래 뭐 그렇다 치고.
그러면은 어쨌거나 자, 예를 들어볼게요. 나무 막대 웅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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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불 나죠?
나무 막대를 웅창웅창웅창 하면 왜 불이 나? 웅창웅창가 뭐야?
<laughs> 아니, 아, 알잖아요. 이거 나무 막대 원시인들이 웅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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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그 불 나잖아요. <laughs> 나무 막대 이거 아니요, 그 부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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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
부시 대통령?
부시들 부시 부시 하면은 나죠, 불.
부시돌이 부시부시해서 부시돌이야?
원시인의 언어인가요?
그러니까 이게 봐봐요.
웅차! 웅차! 하고 붓이 또 푸시! 푸시! 이거니까 그 운동을 이렇게 하잖아요?
그래 그렇다 진짜. 어.
운동을 이렇게 빨리 하면은 이제 열이 나잖아요.
그러니까 왜 열이 나?
보고 다시 대화해근.
왜냐하면 그 별도 어떻게 보면 불이지 않아요?
어? 정리하자면은 부시부시하고 응차응차 해가지고 뜨거워질 때까지 하면은 불이 붙는다.
아니죠! 불이 왜 뜨거운지를 물어봤잖아요!
아니야. 어.
운동을 해서 생겨난 거니까 뜨거운 거다.
그럼 수영은 왜 불이 안 붙어?
물이 있으니까.
그럼 뭐 턱걸이 하는 건 왜 불이 안 붙어? 왜 심승호 씨는 늘 불에 타 있지 않지? 하루에 4번 운동하는데?
그분은 그러게요. 왜 안 타 죽지? 이제 곧 타 죽을걸요?
아,
아직 안 타 죽었을 뿐인 거예요.
심승호는 곧 타 죽음.
아, 근데 이제 화학적으로 불이 붙는 경우도 있죠. 뭐 예를 들어서 수소랑 산소는 만나면 불 붙을 수가 있잖아요.
계속 해봐.
뭐 그런 경우도 있다. 수소가 아닌가? 수소랑 물이었나요? 아닌데 수소랑 수소랑 산소. <laughs> 잠깐만 죄송해요. 수소랑 산소는 물이래요. 어떡해. 수소랑 산소는 물이래요. 진짜.
그래서?
죄송한데 저 분해서 그런데 작가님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?
아니야, 나는 설명할 수가 없어.
왜요?
나는 내가 알고 있던 상식에서는 부싯부싯 웅차웅차 물물 느낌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난 몰라서 물어본 거야.
저는 죽일 거예요.
누구를?
언젠가 기회 봐서 꼭 죽일 거예요.
누구를?
작가님을요.
나를? 왜?
그냥 꼴 받으니까요.
내가 죽으면은 넌 유튜브 각도 못 살리고 네 유튜브도 서서히 죽어가고 넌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망할걸?
맞아요. 그래서 맨날 마음속으로만 죽여요. 지금 방금 작가님 제 마음속에서 172번째 죽었거든요.
근데 나 173번째 그거 방어했어.
왜 제 상상 속에 마음대로 와서 방어해요?
멀티버스에서도 나는 자아가 있으니까.
아니, 제 상상은 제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.
네 상상만 있어? 내 상상도 있지?
방금 174번째로 작가님한테 불 질러서 죽였음.
175번째로 나는 방화복을 입고 있었어.
진짜. 방금 176번째로 익사했음.
177번째로 나는 산소통 끼고 있음.
마음대로 제 상상 속에 들어와서 살아남지 말라고요.
아니, 나도 살아야지. 그쪽도 생명인데.
제 상상 속에서 상관없잖아요.
아, 그러니까 네 상상만 있고 있는 게 아니고 내 상상도 있으니까. 그러니까 네 상상만 있으면 너 맘대로 하면 되는데 네 상상만 있는 게 아니고 내 상상도 있으니까.
그만 어울려 줄 거예요. 작가님의 유치한 언어 휴해. 응? 언어 유희애.
나는 딱히 어울리지 않는데?
아, 내가 안 어울려. 제가 안 어울려 드릴 거라고요.
근데 왜 내 말에 대답하는 거지?
말을 하니까 사람이 말을 하면 대답을 하는 게 인지상정 로켓단이니까.
그러니까 그렇게 대답하는 거는 어울리는 거잖아. 그럼 대답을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대답을 하지 말아야지.
알았어요.
오케이, 이제 대답 안 할 거야?
네.
너 왜 우리 집 변기에다 똥 싸고 물 안 내리고 가냐?
제가 언제?
왜 또 대답해?
방금 180번째로 칼에 찔려서 죽었음.
181번째로 내가 지금 복근 키워가지고 그걸 다 부러뜨렸어. 강철 복근.
잠깐만요. 여보세요?
왜?
나 방송 중인데 전화 잘못 걸었어.
빡치게 하지 마.
오빠 나 빡치게 하지 마. 나도 지금 기분 안 좋거든?
왜 안 좋은데?
작가님이 나한테 자꾸 시비 걸어서!
그건 네 잘못이지.
왜?
와나나 형은 잘못할 리가 없어.
왜 없는데?
우리 와나나님은 그럴 사람이 아니니까.
미안한데 우리라고 하는데 작가님 오빠랑 유대감 못 느끼고 있거든?
괜찮아. 나 일방적인 관계도 괜찮아. 와나님은 그래도 돼. 그러니까 와나나님 심기 불편하게 하지 마, 알겠어?
나가 죽어! 씨발 오빠는 140번째로 방금 죽었어.
내가 죽더라도 와나나 형한테 깝치지 마!
아, 왜 이렇게 똥꼬를 존나 빨아! 작가님 똥꼬주름 다 피겠어!
와나나 형은 똥꼬도 깨끗해! 와나나 형 기분 불편하게 하지 마. 마지막 경고야.
작가님이 내 기분을 불편하게 했다고 오빠.
네 잘못이 있었겠지.
없었다고! 추워도 없었다고!
뭔가 하나쯤은 있었겠지.
없었다고!
저 와나나 형이 잘못했을 리가 없어.
오빠 그런 식이면 절교할 거야.
저렇게 하더라도 와나나 형 잘못하지 않았어.
절교야!
<laughs> 은별아, 와나나 형한테 까불지 마. 와나나 형 그럴 사람 아니야.
끊어.
응.
내가 끊는 거야.
응.
그리고 아까 지금 원팔이랑 통화하느라 내가 못 들어 잠깐 나가 있었거든. 이제 오늘 소감문 유튜브 엔딩각으로 뽑고 끝내자.
싫어요.
시작.
싫다고요.
싫으면 시집가.
시집 못 가요.
그러면은 내가 남자 소개시켜줄게. 저기 할 수 있으면.
진짜요?
어. 자, 시작.
오늘 너무 재밌었고 즐거운 이야기도 나갔는데.
응,
원호야, 나 지금 기분이 안 좋거든?
응, 응.
혹시 나한테 욕 좀 들어줄 수 있어?
해봐.
씨발 새끼 개새끼 인생 왜 나를 짜증나게 하지 마!
기분이 왜 안 좋은데?
작가님 때문에.
왜?
작가님이 나한테 시비 걸어서.
그래서 너도 나한테 시비를 거는 거야?
응.
좀 기분이 나아졌어 그래서?
응.
응, 알았어.
응, 잘 자.
잘 자.
응.
씨발.
여보세요?
김은별, 너 와나나 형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?
왜?
내가 방금 말했을 텐데 마지막 경고라고?
내가 뭐! 또 왜 나한테만 그래!
와나나 형이 말씀하실 때 시읒 들어가는 말 함부로 하지 마.
왜?
됐어, 그런 줄 알아. 끊어.
아유, 정말! 아유, 정말!
여보세요? 아,
됐어.
더 끝이야?
응.
아, 나아졌어?
응.
알았어.
응.
네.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